자, 이 친구 앞쪽 같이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앞쪽 라이트, 블랙 라이트로 들어가 있는 게 가장 키포인트고, 앞에 있는 보닛이라던가 글라스, 측면으로 넘어와서 이 친구가 실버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실버는 색 맞추기 어렵다고 하는데 이 색이나 단차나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오, 이 친구도 타이어 트레드가 되게 많이 남아있네요. 거의 구십 퍼센트인데? 어떻게 많지? 이십이 년 오십 주차. 그러니까 최근에 올해 타이어가 교체하신 겁니다. 이 친구가 어, 올해 입고하고 나서 드럼, 라이닝 교체하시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을 해놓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냥 정말 팔려고 작정하고 그림을, 그림을 만들어 놓은 차량이라는 거예요. 앞쪽 도어, 뒤쪽 도어 보시고 뒤쪽 휀더 보시고 지금 앞뒤 타이어는 동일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후미로 한번 넘어와 보도록 할 텐데, 이 친구 아까 제가 보면서 이 색 없어요 라고 하는데 거기에 키포인트가 숨어 있는 게 하나 있었어요. 뭐였냐면 어, 바로 운전석 앞 휀다에 교환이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정말 도색을 잘해서 티 안 나게 잘 해 놓으셨었어요. 따란! 십이 년식 요 친구가 가장 마지막 모델이죠. 그 다음부터 이제 풀 체인지가 됐으니까. 트렁크 안쪽 보시면은 확실하게 굉장히 넓습니다. 자, 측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조수석 쪽 측면 라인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래치나 그런 거 보여드릴 건 없고 생활의 흠집 정도만 조금 조금 요런 거, 요런 표시들 같은 거, 썬팅지가 조금 울었다라던가 요런 표시만 있지 스크래치도 사실상 거의 보이진 않고요. 뒤쪽 시트 보시면 사용하신 흔적이 거의 없어요. 앞좌석에만 사용을 하셨던 것 같기 때문에 앞좌석을 좀 더 중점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백사십만 원이랑 조금 전에 앞에 있었던 스포티지랑 고민 좀 되실 것 같은데, 썬루프가 있었던 스포티지랑 썬루프가 없지만 내비게이션이 있는 에스엠 파이브 고민이 조금 될 것 같습니다. 시동을 걸어보도록 할 텐데 이 친구 버튼 시, 시동이 들어가 있고 한 번에 잘 걸리죠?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 이 친구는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를 보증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아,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모델에 키 두 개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깨끗하죠? 어, 스마트 키 감지가 불가능하다고 미안해요. 어, 됐죠? 음, 미안해 친구야. 썬루프가 빠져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설명하기 간결한데요. 앞좌석 시트 좌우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다는 정도까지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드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간결합니다. 그냥 가격 하나 보고 고르시면 돼요. 십이 년식 마지막 모델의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 삼백만 원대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첫 차로 보통 얼마까지 쓰시는지 아시나요? 평균 금액이 삼백에서 오백입니다. 그 중에서 경차를 빼고 보신다면 에스엠 파이브 같은 차량이 극강의 가성비라고 하실 수가 있겠죠.